층간소음.
네.
층간소음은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층간소음 그 전문 변호사님도 이사 가는 게 답이라고 그랬잖아요.
참 이게 화나는 게 뭐냐면 피해는 위층 아랫집이 받는데 가해자는 사실은 시공사예요.
음, 음, 그렇죠.
저는 이거를 소급입, 소급입법, 하, 예, 말 조심스러운데 아, 소급입법이 아니라 그냥 입법을 해서 층간소음이 발생을 하면 시공사가 거기다 보강공사를 해야 한다.
음, 음, 음.
그리고 보강공사를 하면서 얼마의 손해배상을 해야 한다. 요런 거 입법하면 좋겠어요.
사안이 어떤 사안인가요?
예, 울산지방법원 사건인데 사안을 말씀드리면은 이제 윗집 아랫집이 있었어요. 아파트에. 그랬는데 이제 아랫집 남자가 <laughs> 이십 대 후반 남자인데 어, 층간소음에 이제 항의를 하면서 밤에 갔어요. 밤에. 밤 열 시에 갔고, 그쵸.
음, 열 시쯤이네요.
요것도 이제 문제인 거고.
음,
근데 그냥 간 게 아니라 자기 집에서 술을 마시다가 식칼로 자기 오른손바닥을 그어서 자해를 했어요.
음. 아.
피가 흐르는 상태로 위층에 올라간 거예요. 그 위층 앞에서 또 옷을 벗었어요. 윗옷을.
근데 문신이 있었어.
그렇죠. <laughs> 문신까지 있었어. 오른손에 피나지, 문신 있지, 이십 대 후반이지.
어, 어, 무섭네요. 음,
근데 이 사람이 또 출소한 지 얼마 안 됐어요.
어,
네. 그래서 오른손에 피 흘리는 상태로 소리를 지르고 주먹이랑 발로 현관문을 걷어차고 손으로 또 현관문 손잡이를 돌려서 열려고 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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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여기가 좀 중요한 포인트예요. 근데 이제 들어가려고 했는데 현관문은 이제 잠그고 안 열어줬겠죠.
잠겨 있었고, 네.
당연히 무서우니까 들어가지 못했고, 이제 들어가려고 그랬다 그랬잖아요. 주거 침입 미수 유죄가 됐어요.
그렇죠. 열려 있었다면 들어갔을 거니까.
그쵸, 그쵸.
네.
예, 그래서 요거 유죄. 똑똑똑만 하면 되지 이거를 문 손잡이를 잡고 열려고 하면은 주거 침입의 미수가 된다라는 점이 여기서 포인트고, 그와 동시에 이제 문신 보여줬다 그랬잖아요.
음, 음,
아마 문신을 보여줬다는 게 결국엔 문을 안 열었지만 그 인터폰으로 볼 수 있잖아요.
음. 네, 네.
문신 보이고 이제 오른손 피 흘리는 상태로 이제 욕을 했어요. 야, 열여덟, 어, 멍멍이, 어린이야, 나와 라고 하면서 이제 욕을 막 하고 소리 지르면서 이제 주먹이랑 발로 현관문 수에 걷어차고 손잡이 막 흔들고 이러면서 이제 위해를 가했던 태도를 보였다.
어, 나와. 어. <laughs> 음.
<laughs> 나가면 맞을 것 같은 이 상황이 바로 협박죄입니다. 그래서 어, 협박죄 유죄.
유죄가 나왔네요. 협박죄도.
아까 얘기했잖아요. 제가 이 사람 출소한 지 얼마 안 됐다고. 출소한 지 이 개월.
음, 전과도 많고.
합의도 안 했어.
음,
여러분 어떡하시겠어요? <laughs> 일 심 법원이면.
결국 실형이 나왔습니다.
그죠?
팔 개월.
팔 개월. 아니, 한 팔십 년 때려야 되는 거 아니야? 팔 년 때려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보통 말씀하실 텐데, 이 주거침입이 이제 미수였고, 협박죄도 공간의 분리가 있는 상태에서 했던 점.
이런 것 때문에.
아, 보통 이제 비, 비법조인들은 징역 팔 개월이 너무 적다고 생각하실까요?
그렇죠, 그렇죠. 그러지 않을까요?
어, 저는 꽤 많이 나왔다고 생각했는데. 혹시 뭐 전과가 있어서 동종 전과가 있나?
네.
뭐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이게 출소한 지 이 개월이 아니었고 전과가 없었고 그랬으면은 이제 실형이 안 나왔을 거잖아요.
네, 훨씬, 네.
제 생각에는 아마 그것도 생각하신 것 같아요. 판사님이 얘 그대로 돌려보내면 집에 가서 칼 들고 또 간다. 그 생각 아마 하셨을 것 같아요.
음, 음,
뭐가 걱정이냐면 이 윗집 사람들이 팔 개월 후에 그럼 이사 가야 되나?
이사 가야죠.
그죠? 이사 가야죠.
네, 네.
저라면 이사 갑니다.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내가 아랫집이다. 그러면은 요 두 개를 제가 설명드렸잖아요. <laughs> 이, 어, 문 손잡이 잡지 마세요.
문 잡아당기면 안 되고요.
손잡이 잡지 마시고 띵동만 하시고 손잡이는 잡으면 안 돼요. 왜냐면 손잡이를 잡는 행위는 이거 들어가려는 행위로 이해가 되기 때문에 잡지 마시고 본인이 올라갔을 때 본인 스스로 핸드폰 녹화를 켜놓고 가시는 게 좋아요. 여기 보면은 어떻게 이렇게 밖에 있는 상황을 자세히 알까? 라고 했을 때 씨씨티비가 있었을 수도 있지만 피해자의 진술이 이제 상당 부분 반영이 됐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나는 손잡이를 안 흔들었는데 손잡이를 흔드는 소리가 들렸어요, 안에서. 이렇게 하면은 이제 본인 손잡이 흔든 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, 주거침입 미수 부분을 그렇게 예방을 하시라는 거고, 문 열어줬을 때 안으로 들어가지 마세요. 경찰을 동행하지 않는 이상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고, 왜냐면은 처음에는 들어오세요 라고 했었어도 나중에 말이 바뀌었을 때 입증할 수가 없어요, 여러분이.
음,
녹화를 하면서 들어가면 괜찮지만 협박죄, 어, 나가면 맞을 것 같다.
네. 음,
예, 나가면은 어, 큰일 날 것 같다. 요런 생각 들면은 그게 협박이 될 수 있으니까, 이런 거 웃어 벗고 이런 거는 뭐 문신 보여주면 너무 명백해요.
너무 명백하고.
예, 뭐 싸우자는 거잖아요. 예, 그래서 요런 거는 말도 안 되고, 뭐 이런 거 여기 보시는 분들이 그러지 않되지만 협박이 안 되게.
요새는 제가 인스타 보다 보니까 그런 층간소음에 대처하는 방법 중에 뭐 반농담으로 이제 누가 올려놓으신 건데 그런 이런 거 협박 될까요?
오, 예. 예. 어떤 거요?
이제 위층 아이가 많이 뛴대요.
예.
엘리베이터에서 이제 종종 만날 거 아니에요. 그럼 이제 보통 어린아이니까 엄마랑 같이 있겠죠?
예. 예.
같이 있을 때 아이를 그냥 이렇게 쳐다보고만 음, 너구나 이렇게 하면서.
아, 일단은 협박의 고의는 없죠.
그렇죠.
음.
입증도 어렵고 협박을 했다는 거를 상대방이.
그렇죠. 피해는 있을 수 있겠지. 내 정신적인 피해가 있을 수 있겠죠. 아이나 부모한테. 근데 아이는 무슨 뜻인지 모르니까 왜 쳐다볼까 이런 요 정도겠죠. 그래 아니면 쳐다보는지 모를 수도 있고.
음, 뭐 그런 하여튼 웃, 웃지 못할 비법들까지.
아, 그러네. 그 노려보는 게 죄는 아니잖아요.
네. 그럼요.
근데 그게 또 어떻게, 근데 뭐 맨날 그런다.
어, 그, 어.
만날 때마다 그런다. 그러면은 또 입증하기에 따라서 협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근데 일단은 스토킹은 아니잖아요. 따라다니면서 그러는 건 아니잖아요.
네.
우연히 만날 때 그러는 거잖아요.
만날 때마다.
우연히 지나칠 때. 근데 만날 때마다 내가 화났기 때문에 화났다는 의사표현일 수는 있잖아요.
음.
그죠? 이거는 <laughs> 이건 무죄일 것 같아요. <laughs> 어쨌든 결론에 있어서 민사적인 해결 방안을 좀 모색하셔야 돼요.
네. 정말 되도록.
음, 음.
네.
그러니까 경찰을 부르시거나 경찰이 불러 와서 해줄 게 없지만 없지만 이제 경찰이 여러 번 왔다는 것 자체가 상대방 입장에서도 부담이 되고, 그리고 둘 사이에 그 분쟁이 있었다는 게 어느 정도 입증이 되고, 이 사람도 아랫집 사람도 무조건 폭력으로 해결하는 게 아니라 법적인 해결을 도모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게 되고, 그리고 민사적으로도 이제 분쟁 조정센터도 있고, 일단 사과부터.
네.
예. 우리, 우리가 아니어도 일단 죄송하다고 해놔야 <laughs> 죄송하다고 한다고 손해 하나도 없잖아요. 문제를 해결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.
네. 네.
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음.
끝.
끝.